자, 지금 개념 유형은 질문 다 받았어. 이제 개별 질문으로 받는 거 외에는 내가 이 책을 건드려드릴 일은 없고 검사만 남은 거고, 검사율 지정해 줄 때 그때 딱 내시면 되고, 쌤 자리에 오답노트 내신 분들은 확인했는데 아직 안 내신 분들 손 들어봐.
싫은데.
지금이라도 내. 이따 까먹으면 안 돼. 지금 있는 분들은 빨리 내 나한테. 내시고, 지금 여러분들은 센을 꺼내십시오. 센 꺼내시고.
안 가져왔는데.
저도 안 가져왔는데.
내가 빨리 얘기해. 나 빼고 톡방 만들었지. 어? 야, 오늘 가져오지 말자. 어? 오늘 이거 할 것 같으니까 가져오지 말자. 라이트 센은 있죠?
진짜요.
네, 라이트 센 꺼내세요. 네, 뭘 해도 상관없는데 라센 꺼내세요. 라센.
저 저기 가방에 있는데. 갔다 오겠습니다.
다녀와. 너 또 연기하지 마.
아니다.
라센 꺼내셨습니까?
쌤, 근데 이거 그 실력 3회차 질문 덜 받지 않았어요?
그랬다면 받아야죠. 그쵸? 아, 그랬다면 받아야 돼요. 실력 3회차. 알겠어요. 자, 지난번에 그러면 수열의 합 실력 3회차 질문을 덜 받은 거야?
그랬던 걸로 알아요.
한번 꺼내봐봐. 같이 풀어놓은 거 말고 질문할 게 있었는데 덜한 게 있으면 해야죠. 해야 되는 게 맞아. 자, 실력 3회차 등 수열의 합 실력 3회차. 아, 그때 9번 10번 안 하지 않았나?
네.
그쵸? 아, 맞아요. 이거 두 개 말고 더 있나요? 두 개가 끝인가 본데 11번은 질문이었나요? 아니었나요? 그럼 10번, 9번 하면 돼요? 9번 질문인 사람, 9번 필요하신 분 없어요. 또 안 하면 되잖아. 그죠? 빨리 얘기해. 9번이 필요하신 분.
전 10번이요.
그래요. 9번은 이거 등차수열의 합입니다. 이거 일반항 AN 찾아내셔요. 찾을 수 있습니다. 그쵸? 쌤, 이거 일반항 꼭 찾아야 됩니까? 라고 하시면은 어떻게 얘기할까? 찾아야 돼? 말아야 돼? 아니, 뭐라 얘기해줘야 돼 이거 내가?
찾아요.
찾는 게 맞아요? 맞아요?
안 찾아도 되죠.
안 찾아도 돼요? 장난해요? 어떻게 해줘요?
찾는 게 좋아요.
찾는 게 좋아요? 아, 안 찾으면 나쁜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얘들아 이렇게 한번 이거 뭐 한번 봐봐. 잠깐 봐봐.
혹시 이거 푸실 때 일반항 AN 찾으신 분? 안 찾고 푸신 분? 없어요? 그럼 일반항 AN 찾는 거는 내가 안 봐줘도 되는 거지? 아, 설마 일반항 AN 찾을 때 합과 일반항을 이용해서 구하신 분? 손 들면 어느 손이든 잘립니다. 큰일 납니다. 무슨 얘기인지 나 분명히 얘기했지? 그러지 마세요. 제발 그러지 마. 제발. 너무 슬퍼 그러면. 자, 안 돼. 그러면은 이따가 너네 사실 시험지도 오늘 줘야 되면 이번 주 목요일 또 주간 테스트 또 봐야 되잖아. 그래서 요거 사실 풀이를 좀 하려고 갖고 오긴 했는데 요거 하고 그럼 시험지 하고 시간이 되면 라센 하고 안 되면 가고. 알겠지? 자, 요거 한번 얘기 들어봐. 이거를요 한번 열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A2, A4, A6, A20 맞아요? 그 다음에 빼기 A1, A3, A5, A19 맞아요? 자, 이거를 이렇게 쓰는 건 어때? 이거, 이거 즉 뭐야? A 빼기 A6 괜찮아? 자, 분명 어떤 의도가 있는 거야. 왜? A4에서 A3, A4 빼기 A3 괜찮아? 어떤 의도가 깔린 거야? 얘 보자마자 흥분되잖아. 얘 무슨 수열이라고 다시 한번? 이거 등차 수열의 합이야. 맞지? 자, 여기 앞에 1이야. 이 1이 뭘 뜻해 얘들아? 2분의 D. 공차 얼마야? 2야. 그럼 얘가 얼마야? 2고 얘도 얼마야? 2라고. 일반항 구할 필요가 없어. 그럼 이거 2가 몇 번 더해져? 총 이게 몇 개의 항이야? 20개인데 20개야 이게? 아니 말 잘못했지. 20개야 이거? 10개지 10개? 10개씩 짝이 만들어지니까 10짝. 그래서 얼마? 20인 거야 20. 됐지? 자, 이 풀이까지도 정리해 놓으셔야 돼요. 지금 뭐 프린터 없으면 따로 메모 하나 해 놓으시고, 네, 정리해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10번 가볼게요.
이거 3회차예요?
이거 실력 3회차. 실력 3회차 수열의 합. 아마 이거 내신 분들은 내 자리 있어서 아마 지금 필기를 못할 거야, 그지? 그러니까 해놓고 따로 다시 보시는 걸로 하겠어요. 그러면은 지금 경희도 이번 주 학교 안 가나?
네.
일주일씩 학교 가다 안 가다 하니까 어때 그냥? 작년보단 어때? 별로야? 쭉 가는 게 나아? 아, 쭉 안 가는 게 나아? 그럼 너는 학생이 아니잖아. 어? 백수야 백수. 무지.
직업이 없는 게 얼마나 슬픈지 모르는구나 너희. 어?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그냥. 잘 정리하세요. 주인 숙제 얼마나 남았어? 그치? 많이 했어?
많이 했어요.
그치, 많이 했어야죠. 집에 갈 수 있어 오늘 안에? 내일 가야 돼 집에? 12시 넘냐 안 넘냐 그 얘기 짜식아. 어? 내일 가는 걸로? 어? 나연이 오늘 가 내일 가? 내일 가? 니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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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머지 네 분은 내가 이따가 가기 전에 한번 검사는 해.
네.
그지? 어. 자, 넘어갑니다. 10번 갑니다. 자, 10번. 자, 타일 색깔 어쨌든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1, 2인 빨간색. 지금 이게 반전돼서 아무튼 초록색, 연두색, 흰색 타일. 야, 그럼 너희들 책을 봐야겠다. 이 검정색이 혹시 흰색일 텐데 맞습니까?
네.
그쵸? 이거 흰 거, 이게 지금 빨간 거라 돼 있어. 아무튼. <clears throat> 자, 홀수 회차에서는 빨간색, 그 다음에 짝수 회차에서는 흰색. 그래서 빈틈없이 채워가지고요. 20번째 완성됐을 때 흰색 타일의 총 개수를 물어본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여기서 <clears throat> 흰색은 지금 사용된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리고 짝수 번째에서만 흰색이 지금 사용되는 거야. 맞지? 짝수 번째에서만. <clears throat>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하자. 여기 회차에서 사용된 총 타일의 개수를 한번 세봅시다. 왜냐면은 여기 지금 이어서 붙일 때 얘와는 전혀 무관하게 붙이고 있는 건 아니야. 얘랑 그냥 관계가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짝수 번째만 더해지는 추가되는 흰색 타일이 이 빨간색 타일과 분명히 어우러지면서 필요한 개수가 나오는 거지 단독으로 나온 게 아니잖아. 내 말뜻은 그냥 AN을 잡았을 때 N회차에서 사용된 총 타일의 개수, 총 개수, 총 타일의 개수를 우리가 그냥 AN으로 잡는다면 현재 A는 몇 개 얘들아? 한 개야. A는 몇 개 얘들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화 쓰지 말고 1 더하기 얼마 써? 5 쓰는 게 낫겠지. 됐어? 그 다음에 이제 A3은 기존에 1 더하기 5에다가 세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맞아요?
됐어요? 자, 그럼 이제 A4 가자. A4. 어떻게 A4까지는 직접 찾는 게 맞겠지? 찾을 수 있겠어? 그릴 수 있겠어요? 자, 그림 실력 발휘하자 우리. 자, 몇 개가 더 추가돼? 해봤더니
13개.
13개? 확실해? 안 그려도 돼? 선생님 저 그려주셔야 돼요 하면 그려줄게 지금. 그려봐요 말아요? 괜찮아. 못 그리면 말해. 정말 괜찮아? 알겠어요. 자, 진짜 13개가 나왔으면 더 이상 규칙 확인할 필요 있어 없어? 없지? 왜? 얼마씩 퍼져요?
4.
4씩 퍼져요. 4씩. 됐지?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나는 20회차 때 완성된 거라고 했으니까 들어봐봐. A20을 쓸 건데 그러면은 1 더하기 4 더하기 9 더하기 13 더하기 17 더하기 쓸 거야. 됐지? 자, 근데 실제로 나는 짝수 번째 회차에서 더해진 흰색 타일만 쓰고 싶은 거거든? 여기서 골라낼 수 있지? 4, 14. 그 다음 하나 더 쓰자. 얼마야 이건? 21. 4개씩 퍼진 거 같지? 그러면 요거 해서 더하면은 첫째 항이 4고 공차가 얼마임? 8인가? 얼마니 얘들아? 8이 아닌데? 여기 13이 바로 나오면 안 되는데? 4, 아 맞구나. 4 어디서 나왔어? 5인데? 잘못 썼어요? 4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이게 맞지 얘들아? 그러면은 다시 한번 공차 얼마? 8 맞죠? 그래서 첫째 항이 5고 공차가 8인 등차수열. 쌤 그럼 이거 몇 개 더한 거예요? 야 뻔하지. 20까지 갈 때는 짝수가 몇 번 나와?
10.
10번 나니까 10개 더한 거야 10개. 그치? 그래서 결국에 10개, 항은 10개, 첫째 항은 5, 그 다음에 9 곱하기 2A 안 했네. 미안해요. 2 곱하기 5 더하기 10-1도 다 쓸게요. 그리고 공차 얼마? 8 나누기 얼마? 2 하시면 돼요. 이게 내가 찾아야 되는 20번째까지 갔을 때 총 10번 추가가 되는 요 흰색 타일의 총 개수의 합이 되는 거야. 됐어? 자, 필기는 해 놓으시고 따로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시험지를 줄게. 시험지를 주고 시험지 관련해서도 간단하게 코멘트를 좀 할 테니까 휘경이 지금 학교를 중간에 갈 일은 없지 이번 주 중에.
네.
그치?
서연이가 다른 요일날 같은 학원 다니는 친구들이 지금 여러분들이잖아. 근데 딱 진짜 찝어서 널 얘기했어.
저요?
너한테 부탁을 해달라던데?
일요일 날 만나요.
아, 그래요? 얘 뭐지? 혼이 좀 나야겠는데? <laughs> 진짜야? 그 사이에 다른 요일날 가는 날은 없어요? 같이 만나는 날 없어요?
네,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없는 걸로.
오늘은 없어요. 어, 그러네.
주의도 없는 거지?
네.
만날 날이, 그지?
네.
혹시 집이 근처인가요, 수연아?
아니요. 쌤, 제가 만약에 지금 끝나면 11시에 집 가는 길에 서연이 주고 갈게요.
그래요? 네. 어디서 개수작이야? <laughs> 너 집에 못 가. <laughs> 어디서 개수작이야? 김주희, 점점 잔머리가 늘어. 혼날래 너? 응? 자, 나 여기까지. 자, 지금 드린 거 가지고 여러분들, 넌 누구 거야? 희한해. 혹시 오답하셔야 되는 시험지 중에 마지막 페이지 덜 받으신 분 계신가요? 혹시? 왜 낯장이 돌아다녀? 아니죠? 다 받으셨죠? 자, 그러면은 제가 시험지에 맞았다고 너희가 했는데 내가 X치거나 표시한 문제가 몇 개 있어. 빨간 펜 말고 초록, 파란 펜으로 해놨는지 빨간 펜으로 해놨는지 기억이 사실 그건 안 나는데, 자, 시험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여러분들 시험지에서요 2번 문제 그냥 들어봐봐 한번. 너희가 풀었던 거 기억하시면서 2번 문제, 4번 문제, 아 잠깐만, 세 자릿수에, 아 이건 좀 아닌데 다시 얘기할게. 4번 문제랑요, 그리고 9번 문제, 이 두 문제에 대한 개념은 정확하게 정리시켜 드렸어요. 그치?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는 내가 분명히 얘기했고, 그 풀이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잘못 푸신 겁니다. 알겠죠? 다시 4번 몇 개씩 끊어야 돼 지금 얘들아? 10개씩 끊으면은 10개씩 끊어서 더한 그 값에 대해서도 등차 수열의 형태가 만들어진다는 거, 그 얘기 말씀드린 거고, 9번도 마찬가지야. 등비수열에서도요 10개씩 끊어서 더한 것들에 대해서도 뭐가 만들어져야 되더라? 등비수열의 형태가 만들어진다는 거. 그거 가지고 풀어야지. 이거 합공식 써가지고 인수분해하고 푸시면은 안 됩니다. 알겠지? 자, 분명히 내가 말했는데 그렇게 푸신 분들 있어요. 자, 그리고 12번 하고요. 그리고 12번 하고요. 18번 하고요. 12번, 18번. 12번, 18번. 그리고 하나 앞에 하나 더 있었는데, 아, 8번. 이게 지금 쌤이 너네한테 항상 내는 문제지? 등비수열과 등차수열의 합구조를 가지고서 일반항에 대한 해석 바로 하는 거. 그치? 이거 틀리면 안 되거든요. 자, 그런데 하나 더. 14번은 제대로 풀어서 맞춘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내가 이거 분명히 너네한테 얘기했던 부분이거든. 14번. 자, 이거 무슨 얘기냐면 내가 너네 수열의 합에서 시그마에 대해서 자연수 거듭제곱의 합에 대한 공식을 K, K제곱, K세제곱 써주면서 하나 더 써줬어. 그게 뭐야? 얘야, 얘. 얘. 소담이 너는 내가 따로 이거 질문 따로 받았던 거 기억하지? 이게 뭐였어, 얘들아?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곱하기 K 플러스 1. 이웃한 두 자연수의 곱의 합을 계산하면 얘가 나온단 말이야. 물론 선생님 여기 K로 끝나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바꿔야 돼, 사실은. 여긴 바꿔야 돼. 거꾸로 뭐 N 쓰는 게 좀 불편하신 분들 있으니까 뭐 J는 1부터 K까지 하시고 J, 그 다음에 J. 그래서 연속된 두 자연수의 곱의 첫 번째부터 K번째까지 합이 얘를 뜻하는 거야. 그럼 너희들은 이게 일반항이잖아. 그치? 이게 AJ번째 항이야. 됐어요? 자, 그러면은 그 AJ번째 항을 지금 너희들이 보고 다시 한번 쓰라고 하면은 얘가 J 곱하기 J 플러스 1인데 우리 지금 그걸 K로 바꿨네? 그냥 이렇게 쓰면 되지. 이거 이렇게 푸는 게 맞는데 이걸 정석적으로 해설처럼 풀려면은 합과 일반항 사이 관계 쓰셔야 돼요. 시간 오지게 걸려. 하지 말란 말이야. 그치? 시간 안에 못 풀어 너네. 그나마 지난번에 이거 시험 너네 내가 60분 줬잖아. 60분 주면 안 되는 시험지를 60분에 풀었기 때문에 그 와중에도 이거 푼다 하더라도 꽤 시간 한 2, 3분 잡아먹을걸? 그러니까 안 돼요. 바로 끊어서 이거 오셔야 돼요. 그리고 또 봐봐. 이게 나오면은 고맙지. 왜? 역수취했잖아. 부분 분수로 나타내는 수열의 한 문제란 말이야. 전 여기까지만 도와드리면 돼. 이거 까먹지 마. 알겠지? 이거 시험에 나와. 학교 시험에 나왔고 나 이거 또 낼 수 있어. 알겠지? 복습 됐는지 한번 확인할 거니까 잘 정리해주세요.
자, 제가 코멘트할 문제는 일단 요 정도인데 뭐 이렇게 많이 설명한 건 아니지만 혹시 시험 문제 중에 아, 이거는 해설봐도 좀 답답하고 좀 더 빠르게 또는 다시 한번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하는 지점이 있었으면 물어보셔도 돼요. 오답하시면서 그런 느낌을 받으셨던 문제가 있으면.
쌤 있잖아요.
네, 있어요.
그냥 그건 2번 있잖아요.
몇 번?
2번.
아, 문제 2번. 자, 다 같이 2번 봐주세요. 예, 2번이요.
네, 이런 거 그냥 첫 장부터 등차인 거예요?
네. 아무 말 안 하면 첫 장부터 등차 수열인 거야.
아니,
만약에 너희한테 두 번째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을 얘기하고 싶으면 아주 정확하게 설명해 줘야 돼. 걱정하지 마. 자, 그러면은 주희는 질문 해결됐어?
네.
또 뭐 물어보실 거 있으면 한번 훑어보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넘어가? 넘어가? 자, 시험지 관련해서 한번 더 훑어보시고요. 자, 추가로 말씀하실 거 없으시면은 라이트 센 간다.
쌤, 저 20번 해주시면 안 돼요?
20번이요. 보세요. 그러면은 20번. 요 문제요?
네.
네. 요거 개념 유형에서 한번 우리가 다뤄줬던 문제거든요. 얘도 꽤 아이디어가 분명 독특했었고 기억을 잘 해주셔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였어요. 봐봐. 문제 요지는 이래. 0, 2, 4 중에서 하나의 값으로 선택되어져서 n개를 우리가 정해야 되는데, 문제는 누가 누구고, 즉 누가 0이고 누가 2고 누가 4인지를 알아 몰라? 몰라. 하지만 그게 여기서 중요했다 안 중요했다? 중요하지 않았어. 왜? 어차피 싹 다 더해요 빼요. 더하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더하기 때문에 어디서 0이 나왔고 어디서 2가 나왔고 어디서 4가 나온지가 중요해 안 중요해? 하나도 안 중요해. 왜? 그냥 더하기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점은 이 의미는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xi라고 했을 때 실제로 총 n개를 쓸 건데, 야, 심지어 n개도 몇 개인지도 몰라. 그치? 그럼 그 n개 중에서 0이 x번 더해지고 2가 Y번 더해지고 그 다음에 4가 Z번 더해지면은 그게 지금 얘가 말하는 XI 1부터 N까지 총 N개의 총 합을 뜻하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XYZ 뭐냐? 0이 나온 횟수, 2가 나온 횟수, 4가 나온 횟수인데 결국엔 X와 Y하고 Z 더하면 얼마가 돼야 돼, 얘들아? 일단 N은 돼야 돼. 맞지? 기억하지? 자, 요건 쌤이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서 써준 거야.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다 써줄까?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xi를 제곱, 각각을 제곱해서 더한 거야. 그러면은 0이라는 것이 제곱돼서 더해지고 2라는 것이 제곱돼서 더해지고 4라는 것이 제곱돼서 더해지는데 0이 x번 나왔으니까 0의 제곱인 0도 x번 더해질 거고 2가 y번 나왔으니까 2의 제곱이 된 4도 y번 나올 거고 4가 z번 나왔으니까 4를 제곱한 녀석도 z번이 나올 거야. 그걸 더한 게 문제에서 얼마래? 얘는 30이었고 얘는 60이었대. 그럼 얘들아, x, y, z에 대해서 식이 어쨌든 따지고 보면 3개가 있는 거야. 하지만 이 중에서 껍데기 있지. 뭐가? 얘는 의미 있어 없어? 얘는 의미 없어. 여기 문자 몇 개짜리? Y, Z짜리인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돼. 됐죠? 그러면은 요거 풀고 이제 마지막 질문. 얘는 또 뭐야? 똑같아. 결국에 0을 3번 곱한 거 0의 세제곱이 몇 번 나와? x번. 왜? 0이 x번 나왔으니까. 그 다음 2를 3번 곱한 거 2를 3번 곱한 게 몇 번 나와? y번. 왜? 2가 y번 나왔으니까. 마찬가지로 4의 세제곱도 z번 나와서 이거 구하래. 그럼 이거 어차피 0이잖아. Y하고 z 구했을 때 이거 계산되면 되는 거야. 이거 숫자는 엄청 뭐 바뀔 수 있어요. 그치? 충분히 잘 기억해 주셔야 돼. 자, 시험지 이제 더 있으면 빨리빨리 찾아서 얘기해 주시고, 없으시면 라이트쌤 갈게. 이제 없어요? 네. 목요일날 시험 문제는 요 정도 난이도와 요 정도에서 중요한 걸 자꾸 물어보고 수학적 귀납법 추가해서 내도록 할게요. 자, 라이트쌤. 라이트쌤 지난번에 숙제를 내줬던 페이지가 번호가 몇 번까지였지? 기억이 안 나네. 라센.
센 하려고 했는데 라센으로 일단 하니까 167쪽까지 풀고 채점해오는 게 지난번 숙제였었거든요. 167쪽이면 몇 번이었나요?
초안 278.
아, 그러네. 유형 리뷰 딱 전까지였구나. 자, 그러면은 유형 리뷰에 있는 문제 중에 몇 개를 골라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질문 나올 만한 비슷한 것들을 찾아서 B 플러스 이거 됐고요. 우리 이렇게 하자. 이게 지금 마지막 페이지. 저랑 87번부터 92번까지 마지막 페이지 170쪽 거기 딱 하나 한 페이지 풀고 가자. 됐지? 그러면은 시간을 제가 많이는 못 드리고요. 15분 정도 드릴게요. 15분. 그러니까 지금 87부터 92번까지 뭐 10분에서 15분 정도 사이에 너희가 할 수 있는 문제를 다 풀어봐봐. 그리고 답 확인하고 네, 질문 받고 갈게요. 누가 라이트 쌤이야 오늘?
저요.
너 아까 나갔다 오지 않았냐?
근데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아, 박소다네. 배신자. 어?
저 그럼 올림포스 보고 있어도 돼요?
안 돼.
그럼 저 뭐 해요?
기다려. 보고라도 해. 문제 확대해서 네가 문제 보고 해.
네, 저도 오는데 소담이랑.